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매년 보면 그 해가 지나갈 때마다 참 많은 일들이 있었음을 보게 돼요. 나라에도 그렇고 가정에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러분의 인생에 축복된 일들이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큰 축복을 함께 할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오늘 설교 제목을 함께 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축복으로 변화되는 한 해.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축복으로 변화되는 한 해. 아멘. 이 제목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이 우리 삶에 때로는 이천이십오 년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문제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어떻게 해요? 축복으로 변화합니다. 네, 축복으로 변하는 한 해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네, 등산을 하다 보면요, 산의 나무들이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끼리끼리 있습니다. 소나무는 소나무끼리 있어요. 단풍나무는 단풍나무끼리 있습니다. 물고기들도 그러지요. 고등어 떼는 고등어끼리 있습니다. 그리고 참치는 참치끼리 다닙니다. 어, 그, 그, 그런데 이런 게 사람도 그렇잖아요. 사람도 사는 걸 보면 어떻게 해요? 우리 보면 알 수 있는 게 한인타운은 한인타운이 있고 중국인 커뮤니티는 중국인 커뮤니티가 있고 다 끼리끼리 모여 살죠. 근데 이것을 실질적으로 무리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무리지어서 모든 일들이 지어진대요. 근데 이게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도 내가 지금 어, 감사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으면 감사하게 돼요. 근데 내 주변에 뭐 좀 부정적이고 뭐 불평만 많아지면 자꾸 나도 그렇게 좀 쫓아가게 돼요. 왜 이건 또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점점점 우리 주변에서 어떤 사람과 어울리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렇게 되는 겁니다. 한문에 그런 게 있어요. 금묵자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검은 사람들 가운데 있으면 점점점 검어지는 거예요. 근주자적이라고, 그 쩔, 그 빨간 사람들하고 있으면 점점 빨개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 삶의 영적으로 누구와 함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러분 여러분들이 뉴욕 순복음 연합교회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년이라 정말 축복받았습니다. 저희 교회는 큰 축복이 임하고 있고 그 은혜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기적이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 안에 반드시 가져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믿음입니다. 믿음. 이 믿음이 있으면 그 일들이 일어납니다. 저희 교회 지금 큰 기적이 실은 일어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어, 설교 시간에 한 번도 얘기를 안 했는데 저희 교회에 지금 임신하는 축복이 있어요.
예, 아이들을 좀 이렇게 안수했는데 아이가 생기기도 하고, 또 말씀을 전하다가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서 아이가 생기기도 하고, 너무 큰 기쁨이에요. 저는 막 여기 간절히 원하는 게 이 성전에 애들이 뛰어놀아 갖고 설교가 진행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그런 게 막 그 꿈꾸고 소원되는 게 애들이 바글바글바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애들에 치여가지고 야 여기는 뭐 애들밖에 없냐 막 이런 소리가 우리 교회 나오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아픈 분들 계속 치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간증들에 대해서 언젠가 한번 할 때가 있겠지만 지금 기적으로 그 모든 치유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 때 우리 삶에 함께하는 게 필요합니다. 무리의 법칙이라고 그랬죠. 아브라함에게는 축복받는 형통하는 그 아브라함과 함께하니까 같이 있던 롯도 은혜를 받고 축복받았어요. 요셉이요, 요셉이 가는 곳 노예였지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시니까 보디발이 잘 됐고요. 그 요셉이 감옥에 있었지만 그 감옥에서도 요셉과 함께하니까 그 주변에 있던 감옥의 사람들도 잘 됐어요. 요셉이 총리가 되니까 애굽이 잘 됐습니다. 그 주변이 잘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리의 법칙이에요. 우리 교회 지금 큰 축복이 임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로 큰 은혜예요. 이 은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절대로 우리 교회에서 떠나지 마시고 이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게 뭐가 필요하다고요? 믿음. 믿음. 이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우리 교회가 큰 축복 받아도 나는 그 축복에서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조상의 사람의 조상이라. 아멘. 여기 십육 절, 십육 절 처음에 보면 이렇게 돼 있지요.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뭘로 된다고요? 믿음. 믿음. 이게 무슨 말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축복은 믿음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만 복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삭이 나왔어요. 만약에 아브라함이 믿지 않았으면 그는 이십오 년이 됐든 삼십오 년이 됐든 사십오 년이 됐든 그 아이, 아이를 낳는 그 축복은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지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 믿음 이루어질 거라고 믿어지는 것, 믿고 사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우리 삶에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루어질 거라고 믿을까요?
우리 축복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 삶에 아직 임하지 않았잖아요. 이제 막 시작했는데요. 아직 임하지 않았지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내 삶에 축복이 올 거라고 진짜 믿습니까? 진짜 믿습니까? 그 믿음의 근거가 뭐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믿는 거예요? 김동현 목사가 말해서 믿는다고 하면 큰일 납니다. 그거는 절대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렇게 되느냐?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그 다음 구절이 없나요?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어떻다고요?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 사람에게는 불가능해도 하나님께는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사람은요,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할 수 없어요. 그냥 없는 건 없는 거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하면 뭐죠? 거짓말이에요. 제가 며칠 전 또 은행을 갔지요. 은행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은행에 갔더니 거기 직원 한 분이 제가 목사인 걸 알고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목사님 목소리 너무 좋아요. 제가 그래, 저, 제가 한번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저 목소리 좋다는 말 자주 듣습니다. 한 번도 못 듣는 게 있어요. 잘생겼단 말을 못 들어요. 근데 제가 저는 잘생겼습니다, 저는 잘생겼습니다 이러고 돌아다니면 뭐가 되죠? 그건 거짓말이에요. 없는 것은 없는 건데. 근데 목소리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제 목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이 잘 온다고. 그런데 하나님은요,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가지지 못했지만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있게 해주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축복이 우리 안에 놓여져 있지만 우리 눈에 지금 보이지 않아요. 아직은 없어요. 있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 없는 것을 있게 만들어주시는 분, 그분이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축복 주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기름 붓자마자 그 일어난 일은 사울에게 쫓기는 거예요.
사울에게 십 년을 쫓기다 쫓기다 너무 힘드니까 어디까지 쫓겨갔느냐? 골리앗의 고향까지 갔습니다. 거기까지 가면 사울이 안 쫓아올 테니까 골리앗의 고향에 도착했는데 골리앗 그 마을 사람들이 다윗을 알아본 거예요. 다윗을 알아보고 저 사람 다윗이라고. 그러니까 다윗이 선택한 방법은 살기 위해서 미친 척을 했습니다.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을 하고 그랬더니 아우 저 미친 사람 건드리면 그 재수 없으니까 건들지 말자고. 그래서 살아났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까요? 와, 그 마음에 막 내가 왜 이런 신세인가? 나는 왜 이런 마음인가? 하나님 내게 이럴 수 있습니까? 누가 왕이 된다 그랬나요? 왜 나한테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그 일이 있고 나서 지은 것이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지금 다윗이 경험한 것은 무엇입니까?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에요. 지금 이런 고통 속에 있지만 어려움 속에 있지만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을 경험했고 경험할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얼마 안 있다 왕이 됩니다. 없었던 것이 있는 것처럼 주어집니다. 우리 삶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는 거예요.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 이천이십오 년 우리에게 축복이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내 마음속에 아유 그 축복은 저 집사님에게 있나 봐. 저 축복은 저 권사님에게 있나 봐. 아니에요. 내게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그랬어요. 나를 사랑하신다 그랬어요. 이 마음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족함 없이 채워주십니다. 세 번째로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는 신앙이 있어야 돼요. 우리 사 장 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사 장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브라함은 도저히 기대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기대했습니다. 아니 나이 백 세에 어떻게 아이를 낳습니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환경 속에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까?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 있습니까? 그때 기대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지요? 기적이라 부릅니다. 기적이라 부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기적이 상식처럼 일어나야 돼요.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 제목 쓰셨나요? 기도 제목 가지고 오셨나요? 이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어지는 걸 뭐라고 부를까요? 기적입니다. 기적이 상식처럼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바랄 수 없는 중에도 이룰 수 없는 환경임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형편과 처지를 보는 게 아닙니다. 내 상황을 보는 게 아닙니다. 뭘 볼까요? 하나님을 보는 거죠. 우리는 우리를, 우리의 환경을 보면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환경 보고 어떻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없는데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겠어요? 그런데 믿음의 눈을 들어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채워지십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드려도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반신반의 할 거예요. 아이고, 뭐 저 기도는 또 누군가는 있겠지. 근데 나는 아닐 거야. 왜 그러냐면 내 안에 부정적인 죄의 생각들이 가득하면 이 긍정의 글선 긍정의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려져요. 이 죄는요, 신기하지요? 자꾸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내가 너희에게 축복 주리라 얘기해요. 말라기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널 사랑한다라고 얘기했는데 사람들 뭐라 그런다 그랬지요? 하나님이 나를 언제나 사랑, 언제 사랑하셨냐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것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부정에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파라과이라는 나라 아십니까? 그 나라 부자 나라인가요? 아니면 좀 가난한 나라인가요? 그 나라 가난한 나라지요. 그런데 파라과이는요, 산마다 아주 특별한 식물이 하나 있습니다. 고구마처럼 생긴 게 하나 있대요. 예. 근데 그게요, 그게 뭐 그냥 호미로 조금만 파도 다 나온대요. 근데 그게 참 신기한 게 만나랑 똑같답니다. 미리 캐놓으면 마른대요. 그래서 매일 캐서 매일 먹으면 일 안 하고도 산대요. 근데도 그 나라는 어떻습니까? 먹을 것이 없잖아요. 안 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의식 때문에 안 한답니다. 또 다른 남미의 나라 칠레. 칠레는 안데스 산맥이 있어요. 이 안데스 산맥이 얼마나 큰가 하면 이 대한민국의 다섯 배 정도입니다. 산맥만. 엄청나게 큰 산맥에 이 여기 묻혀있는 철, 동, 뭐 이런 그, 그 각종 그 광물들이요, 온 지구를 한 몇천 년 동안 먹일 수 있는 거래요. 근데 그걸 못 캐고 있대요. 왜요? 안 하기 때문에. 우리 삶 속에서 안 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것 때문에, 아이고 해봤는데 안 돼요. 저는 아니에요. 저는 안 돼요. 저 사람은 될지 몰라도 저는 안 돼요. 이 마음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감사합니다. 나는 돼요. 왜요? 믿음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란 사람에게 주십니다. 성경에 있는 내용들 다 그러잖아요. 다 기적이잖아요. 성경에 나온 인물들 다 어떤 내용이에요? 기적이잖아요. 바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요셉 노예였습니다. 감옥에 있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꿈을 기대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그 꿈을 이루어 주시죠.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이천이십오 년 믿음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 밤새 했는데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한 번 더 하라고 그랬을 때, 주님, 한 번 더 한다고 됩니까? 지금 밤새 했는데 못 잡았는데 내가 한 번 더 그물 던진다고 될까요? 근데 그렇게 말하지 않았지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그랬더니 배 두 개가 가득 찰도록 잡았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믿는 겁니다. 믿으면 가능한 겁니다. 우리 마지막 얘기 듣기 전에 옆에 사람 한 번 더 축복하겠습니다. 다들 주무셔서 이제 새해 하나님의 큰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할 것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옆에 분 축복하겠습니다. 흔들어 좀 깨우시고. 이게 진짜 주, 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우리 앞에 축복이 내일 오지 않아요. 모레 오는 게 아니에요. 조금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거죠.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아멘. 이 말이 중요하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능히 이루실 줄을 어떻게 해요? 확신하였으니. 확신을 가지고 믿는 건요, 인내하는 겁니다. 언젠간 이루어지니까 인내하는 거예요. 인내하는 거. 인내가 있어야 믿음은 결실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축복 주신다고 믿으신다면 그게 올 때까지 인내하면 돼요. 반드시 옵니다. 그 우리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었죠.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이거 진리예요. 이거 진리예요. 반드시 축복하리라 그랬으면 그걸 믿고 인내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상황이 펼쳐져도 우리 삶에 왜 안 이루어지나, 백세가 되었는데 왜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하지 말고 기다리는 거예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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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진다라는 그 믿음이 있으면 우리 삶 속에 채워주십니다. 이 말씀만 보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다니엘 십 장 구 절입니다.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같이 이게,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어떻게 해요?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아멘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강건하라, 강건하라, 평안하라 그랬으면 어떻게 해요? 아멘, 믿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니엘이 뭐라 그럽니까? 내가 곧 힘이 납니다. 말씀 들으니 힘이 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인내 과정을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계속해서 유지되려면 예배를 통해서 돼요. 예배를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 우리 교회 축복이 있습니다. 정말 축복으로 변화하는 한 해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이건 목회자들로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음성이었습니다. 축복으로 변화하는 한 해가 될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축복으로 변화되기 위해서 믿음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복 주십니다. 우리가 그때까지 할 것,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겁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